안녕하세요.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타로 카드를 통해서 2020년 올해 상반기에는 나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한번 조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집중을 하시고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순서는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의 6개의 카드 중에서 가장 눈이 가거나 끌리는 번호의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선택 시간은 10초 정도 드리겠습니다. 다 고르셨나요? 그러면 1번 카드부터 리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카드 뽑으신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일단 제가 보기에는 힘이나 지위나 중요한 관직 쪽에 종사하시는 분으로 보여요. 아니시라면은 올해에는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 방향으로 보이거든요. 킹카드는 칼집에서 검을 꺼내 심판을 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나의 길이, 혹은 나의 선택이 맞는 건지 아닌지 꼼꼼하게 혹은 깐깐하게 따지면서 자기 자신을 심판할 수도 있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카드를 보면 마음이 조금 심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심란할 수도 있지만 어떤 선택에 놓여져 있다 혹은 놓여질 것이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큰 갈림길에서 고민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인간관계에서도 좀 지치시거나 힘겨워서 어떤 단체나 모임으로부터 벗어나거나 떠나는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심판을 하면서 이 길이 나에게 맞는지 꼼꼼하게 체크하시면서 어떤 그룹에서 나갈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도 보여져요. 이분들 성격은 다양한 화제거리가 많고 그 중심에 있다 혹은 말이 많거나 조급할 수 있다 라고 보여지는데 이게 다른 사람들 눈에 내가 다채롭고 흥미로운 그런 매력 있는 사람으로 비춰질 가능성이 커요. 조금 조급한 부분만 잘 조절하시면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좀 더 신중하게 꼼꼼하게 잘 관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1번 분들은 하나부터 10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어떤 중대한 일을 결정할 일이 올 수도 있다고 뜹니다. 두 번째 그림에서 봤을 때 내가 뱃사공이 될 수도 있지만 그와 동시에 배를 타고 이동하는 여행객이 될 수도 있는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실 때에 내가 방향만 잘 잡게 된다면 아주 즐거운 여행 혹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이분들은 경험이 되게 풍부하신 분 같아요. 여러 일들을 겪으면서 내가 자유나 균형을 잘 조절하고 케어할 수 있는 힘이 있다. 개개인의 행위나 행동을 가능하게 결심하고 어떤 힘으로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는 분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1번 분들은 성격이 다채롭거나 혹은 그렇게 변화할 수 있고 사람이나 단체 혹은 어떤 명예로부터 스스로 내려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조금 조심하실 부분은 선택의 기로에서 조급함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원체 이분들은 좀 힘이 있고 에너지가 있는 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상황 속에서나 앞으로 나에게 일어날 일들에 대해 균형을 잘 잡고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있는 분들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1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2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올해에 뭔가 많은 일들에 있어서 성과를 낼 것으로 보여져요. 네 번째 그림에서 10개의 막대기를 다 모은 사람이 힘겹게 버티고 있는 걸로 봐서 어떤 하고자 하는 일이나 해왔던 일에 대해 다 끝내거나 마무리를 다 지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림에서 남자가 조금 힘겨워 보이죠? 다른 카드에서도 몸이 많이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는 카드들이 보입니다. 이분들은 어떤 사람들과 대립관계가 생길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일적이던 어떤 이유로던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만남을 가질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당신이 느낄 때에는 감정 소모적이라 해야 될까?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도 있다고 나오네요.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무리 중에는 이유 없이 만나서 즐거운 느낌을 주는 사람들도 있고 목적이나 명분이 있어서 만나는 모임이면 즐거울 수도 있겠지만 이 2번 분들 카드를 종합적으로 해석해 봤을 때는 그 모임이 조금 일시적이고 목적이 있어 보이고 어떤 그로 인해서 어떤 스트레스를 카드들이 나오지 않았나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2번 분들의 성격은 원래 사람을 잘 믿지 않는다던가 철벽을 친다던가 방어적인 그런 마음이 한 구석에 자리 잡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원래 나의 성격일 수도 있고 앞으로 일어날 이런 일들 때문에 자연적으로 방어적으로 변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너무 마음을 닫고 지내는 것도 좋진 않은데 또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고도 저는 생각하거든요. 종합적으로 2번을 뽑으신 분들이 상반기에 만나실 분들이 일시적이거나 이유 있는 무리나 단체 속에서 대립관계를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고 또 그로 인해 몸까지 좀 피곤해질 수가 있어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체력 관리를 좀 잘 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그렇지만 어떤 해왔던 일이나 할 일에 대해서는 일의 마무리를 이룰 수 있고 일을 끝까지 마칠 수 있다, 끝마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럼 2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3번 분들 리딩을 한번 해볼까요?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혼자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분 같아요. 생각이 많거나 아니면 상반기에 일어날 일들 때문에 생각이 많아지게 될 것 같고요. 컵을 들고 가는 카드를 봐서는 이분들은 뭔가 시작하거나 개척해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 같아요. 그것이 인간관계가 됐든 일이 됐든 뭔가 해보고자 하는 마음을 먹게 되실 것 같고요. 조심하실 부분은 이분들이 원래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돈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돈을 좀 좋아하시거나 앞으로 들어올 운이 좀 있다고 보여져요. 그런데 잘 모으시기도 하실 테지만 앞으로 들어올 돈에 대해 좀 더 신경을 못 쓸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
혹은 늘 이렇게 들어오니까 하고 현재 상황에 만족하거나 안주해버리는, 그렇게 되면 원래 갖고 있던 재물들도 중요하지만 들어올 돈에 대해 조금 소홀해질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 좀 조심하시고요. 이분들은 원래 성격이 나쁘지는 않으세요. 나쁘진 않으신데 좀 굳건하고 규율을 중요시하다가도 변덕스럽고 간혹 남들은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튀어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나빠서 그런 것만은 아니고 지킬 건 다 지켜가면서 그 틀 안에서 뭔가 남에게 해를 주지 않는 선 안에서 자신의 고집이나 생각이 남들과는 조금 다르게 나타나 보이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분들 올해는 돈 관리 부분에서 좀 조심하시고, 원래 근데 좀 재물운이 타고나신 분일 수도 있어요. 상반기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좀 착각을 잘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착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조심하셔야 될 거. 이거는 조심하면 나쁠 건 없으니까. 그리고 중요한 결정하실 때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혼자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자신만의 생각에 좀 사로잡힐 수가 있어요. 자기가 자기 생각에 갇히게 되는 거죠. 좀 꽉 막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상처를 받지 않도록 마음을 단단하게 잘 스스로 컨트롤 해주시고, 하고자 하는 일을 향해 우직하고 끈끈하게 잘 걸어나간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3번 뽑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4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마음이 좀 여리신 분들 같아요. 인간관계에서 좀 서투르고 마음이 여리다 보니 사람들에게 좀 끌려다닐 수 있는 사람을 말하기도 해요. 이분들은 경험이 조금 부족하시고 그래서 그런지 여러 생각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상반기에 여러분들은 내가 의도치 않게 남에게 무언가를 뺏어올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내가 끌려다닐 수도 있는데 남에게 무언가를 뺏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하니 이게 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반전적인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외향적이고 좀 활달하신 편인데 자신이 아는 자신의 진면목은 조금 남들이 보는 관점과는 다르게 내면이 딱딱하거나 내성적으로도 볼 수 있어요. 내성적인 편인 거죠. 이분들의 카드가 상징하는 것들은 경쟁자, 방해꾼, 평가나 면접 혹은 시험같이 자신을 평가당할 일이 생길 것과 그로 인해 경쟁자나 방해꾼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의도치 않게 남에게 무언가를 뺏어오는, 그래서 그런 형국이 보여져요. 이게 시험으로 치면 경쟁자들이나 방해꾼들 속에서 그들을 제치고 시험을 잘 보게 된다던가, 면접으로 치면 합격이나 직장으로 치면 승진 같은 비유를 들 수가 있겠죠? 4번 분들은 마음이 여리시기 때문에 적당한 인간관계 속에서 맺고 끊음이나 적당한 거리 유지 같은 처세술을 잘 연마하셔서 혹여 질질 끌려다니게 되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요. 근데 앞으로는 좀 그런 반전 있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평가로 인해서 내가 남의 자리를 좀 꿰찬다. 그런 일이 앞으로 보이고요. 2020년 상반기의 흐름은 내가 어떤 일이나 사건으로부터 평가받을 일이 생긴다. 그로 인해 방해꾼이나 경쟁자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이게 총 평가고요. 평가로 인해 내가 의도치 않게 다른 경쟁자들의 자리를 차지해서 성과적이나 좋은 결과나 평가를 얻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럼 4번 카드 분들은 여기까지 리딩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5번 분들, 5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좀 뒤집어 놔가지고 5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 시작하거나 진행 중인 게 거의 없다고 보여져요. 그게 뭐 진로가 됐든 뭐가 됐든 자신이 생각할 때 뭔가 확고히 진행되거나 시작되었다고 생각할 만한 일들은 딱히 크게 보여지지는 않고 있어요. 현재 상황에서 자신이 조금 힘든 길을 가고 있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고요.
5번 카드 분들은 지금 경제 상태도 썩 좋다고 나와 있진 않아요. 그런데 나머지 카드들을 살펴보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일이나 어떤 도모하는 것들에 대한 시작을 한다라고 보여져요. 돈을 쥐고 있는 손 카드 보이시죠? 돈이나 물질 혹은 내가 얻고자 하는 어떤 것을 얻고자 하면 얻어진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아무것도 없는 사막에 기사가 지팡이를 들고 있듯이 맨 땅에 헤딩하는 것처럼 앞으로의 일이 혹은 지금 현재 상황이 답답하고 힘든 길이라고 여겨질지라도 올해 상반기에는 친구들이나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만나고 즐거운 파티 같은 모임도 많이 하시면서 활발한 그런 활동을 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5번 카드 뽑으신 분들, 현재가 아무리 힘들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기회나 동기부여를 잘 잡으셔서 얻고자 하시면 아마 잘 이루어내실 수 있을 테니까요. 용기를 가지시고 매사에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시작은 비루해도 끝은 창대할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5번 카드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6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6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은둔자 카드가 떴네요. 은둔자는 꼭 나쁜 해석만은 아니에요. 모든 세상 풍파를 겪은 사람이 아래를 내려다보며 사람들에게 또 다른 지혜나 조언을 해줄 수도 있는 것으로도 보여져요. 그렇게도 보거든요. 그래서 남에게 베풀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 꼭 은둔자라고 해서 안 좋은 느낌의 카드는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카드 밑에도 보시면 예전 일을 추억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그런 그림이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많은 경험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그로 인해 남들에게 베풀거나 조언 같은 지혜를 나누어 줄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생각이 엄청 많이 가지실 수도 있으세요. 생각이나 고민, 스트레스 그런 것들 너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마음을 좀 가볍게 먹으시고 굳건하게 나의 자리를 지키시면 좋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6번 분들은 겉으로 보여지는 나의 외면이나 외적 환경들을 조금 중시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 만날 사람들에 대해 속임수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점 유의하시고요. 그로 인해 앞서 말한 고민거리들이 생겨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내 마음을 더 갉아먹고 정신적으로 좀 피폐해지겠죠, 아무래도? 사람한테 속임수 당하는 거 조심하시고 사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분들은 올해 또 무언가 중대하거나 거대한 고민이나 결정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져요. 결정을 함으로써 고민을 하게 된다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본인들이 이성적으로 잘 판단을 하고 상황을 다스려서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중대한 어떤 임무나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므로 신중에 신중을 가하시고요. 결과적으로는 속임수 조심하시고 자신의 생각, 고민 너무 많이 하지는 마시고 큰 결정에 앞서 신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고민은 해도 될 것 같다. 결정에 앞선 그런 고민은 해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남에게 조언이나 지혜로운 말들을 전해줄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해석하겠습니다. 다 잘 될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6번 카드분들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 아직 좀 부족하지만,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심적으로 도움이 되고자 하면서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